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아, 이번 주 불후의 명곡은, 불후의 명곡은 정말 멋진 무대를 오래간만에 시청하게 됐습니다. 불후의 명곡답지 않은 멋진 미친 퍼포먼스 무대를 볼 수 있었습니다. 미친다는 것은 아름다울 미자를 의미하겠죠. 아, 그래서 이 퍼포먼스와 또 이찬원 씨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이찬원 씨가 역시 이제 불후의 명곡 지금 투엠씨 체제로 가고 있습니다. 이찬원 씨와 개그맨 김준현 씨 투엠씨 체제로 가고 이제 매주 아니면 이 주 뭐 이렇게 걸러서 특별 엠씨를 초청해서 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찬원 씨가 이제는 그 불후의 명곡에서 제대로 뿌리를 내리기 시작했다. 이번 주 이찬원 씨의 활약을 보면서 특히 그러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불후의 명곡 금주 제가 시청한 그 시청 소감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불후의 명곡에서 이찬원 씨의 활약이 두드러졌습니다. 과연 승자는 할 때 그 김성주 씨 버전, 왜 이찬원 씨는 김성주 씨 같은 진행자가 되고 싶다는 그런 포부를 말한 적이 있습니다. 역시 과연 승자는 하는 이럴 때 김성주 씨 버전하고 비슷하게 그 배에서부터 나온 목소리로 진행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또 출연자들, 출연자들을 소개할 때도 일일이 다 챙겨서 궁금한 거 또 재질문하고 뭐 또 제이블랙 같은 거를 또 소개하고 그 웹보이를 소개할 때도 계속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만한 그러한 질문들을 똑 꼭꼭 꼬집어서 아주 재미있게 질문을 잘 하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스테파노, 스테파노와 같이 출연한 정민찬이라는 그 발레리노, 발레리노를 향해서 굉장히 수줍음을 타는 그 춤꾼인데, 춤꾼 무대에서 그렇게 열심히 춤을 잘 추지만 굉장히 수줍음을 탄다는 걸 알고 계속해서 그 정민찬 군에게 말을 걸어줍니다. 수줍음을 깨게 하기 위해서죠. 근데 또 같은 경남 양산 출신 동향이라 특히 반가워하고 양산 통도사가 유명하죠. 그래서 수줍은 정민찬 군을 통, 향해서 계속 질문을 하는 바람에 이제 방송 말미에 가서는 그런 수줍음을 좀 깨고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출연자를 배려하고 돕는 그런 역할까지 잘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선 뭐 이찬원 씨 팬들께서는 어, 이찬원 씨가 불후의 명곡 엠씨로서 자리가 잡아가는 모습에 많은 이제 기쁨, 감동을 맛보셨을 것 같고요. 이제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불후의 명곡치고 불후와 함께 춤을 이라는 특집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정말 볼거리가 풍성했습니다. 여기에 출연한 가수들도 풍성했지만 볼거리가 많았지만 그들의 춤, 한국에서 최고의 춤꾼으로 일단 자리 잡으면 한국의 최고가 세계의 최고 춤꾼이다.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춤은 세계가 알아주는 그런 춤이 되었다. 이것을 이제 확인하는 그런 기회이기도 했습니다. 아, 우선 스페셜 엠씨로는 라비, 어, 일박 이일에 출연하는 그 아이돌 그룹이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손호영 씨, 지오디 멤버죠. 그리고 웹보이라고, 웹보이라고 요즘 에스엔에스에서 아주 뜨거운 사람인가 봅니다. 저는 처음 봤습니다. 십오 초짜리 영상을 찍어서 올렸는데 미국에서, 미국 그 유명한 아마 그 뭐 기획사인지 어떤 뭐 하여튼 기획사겠죠. 러브콜이 왔는데 백지수표가 왔, 왔답니다. 그래서 백지수표에 나는 돈 안 받아도 좋다. 내가 초청되는 것만 좋다. 그래서 영원을 적어 보냈는데 뭐 돈을 안 주게 했겠습니까? 어쨌든 자존심을 살리고 돈도 받는 그런 멋진 웹보이라는 그런 사람하고 스테파니, 정민창. 저는 이 스테파니 무대를 볼 때마다 감동을 매번 받습니다. 스테파니가 나온다 그러면 어떤 무대를 할까 하고 굉장히 기대가 큽니다. 그 다음에 제이블랙, 제이블랙하고 제이블랙 킹즈, 그 다음에 알리와 카사디바. 카사디바, 이, 이 사람들이 아마 voguing 댄스를 한다 그러는데 voguing 댄스가 뭔지 혹시 여러분들 아시는 분 있으면 좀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희 voguing 댄스를 좀 검색해 봤는데 무슨 댄스인지 알 수가 없더라고요. 조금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면 많은 사람들이 좀 공부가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한해와 프라임 킹즈, 그 다음에 에버글로우와 아우라, 이렇게 이제 팀이 되어서 공연을 했습니다. 뭐 첫 순서로 에버글로우, 에버글로우와 아우라가 했습니다. 이효리의 텐 미닛을 가지고 안무와 함께 화려한 무대를 꾸몄고요. 그 다음에 한해와 세계적인 춤꾼들 프라임 킹즈가 출격해서 이들이 이겼습니다. 결국 이기고 다음에 우리가 나온 사람이 불후의 명곡의 안방마님이라 그러면 알리와 voguing 댄스팀 카사디바가 출연을 했습니다. 역시 알리는 조용히 노래를 하지만 조용히 노래를 하지만 정말 안방마님이라고 그럴 정도로 최고의 저는 여성 보컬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I Wanna Dance With Somebody라는 그 휘트니 휴스턴의 노래를 아주 잘함으로써 이겼습니다. 이긴 게 아니라 동점을 이루었습니다. 한해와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투표를 했는데 묘하게 동점이 돼서 다음 팀은 이 두 팀을 이겨야 또 라운드에 올라갈 수 있는데 다음에 등장한 팀이 스트립 댄서 제이 블랙과 마리, 이 사람들은 특별한 가수 없이 본인들이 노래도 하고 춤추면서 룰라의 셋 넷이라는 노래를 했습니다. 춤은 굉장히 대한민국 뭐 최고의 댄스라고 하는데 역시 이들은 알리에게 졌습니다. 알리가 아니라 두 팀에게 진 거죠. 한해와 플라잉 킹즈에게 졌고, 그 다음에 등장한 사람이 바로 발레리나 스테파니, 정민찬이 했는데 저는 이 무대를 보면서 정말 큰 감동을 했습니다. 감동을 했습니다. 예술적인 무대가 어떤 거라는 것을 저는 여기서 봤습니다. 춤선이 그렇게 아름답고 아름, 아름답고 화려할 수가 없습니다. 이 스테파니는 엘에이 발레단에서 아마 하고 그 정민찬 씨는 국립발레단 출신인데 같이 아마 지금 엘에이 발레단에 있다 그러는지 그 멘트만 듣고는 제가 정확히 모르겠더라고요. 완전 격이 다른 무대다. 선의 예술이 이렇게 아름다운, 춤선이 이렇게 아름다운 저는 그 안무는 못 본 것 같습니다. 그 춤선을 향해서 여성의 인체의 아름다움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하는 정말 아름다운 무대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이 팀이 이 대 일 두 팀을 꺾고 이겼습니다. 일 승을 했습니다. 뭐 대기실, 객실에서도 대기실하고 객석에서도 난리가 났었습니다. 그러니까 알리와 카사디바와 한해와 플라잉 킹즈 이 두 팀을 이 두 사람이 이긴 것이죠. 뭐 화려한 또 음악이 화려한 그런 무대는 아니었지만 정말 숨을 멈게 하는 저는 아름다운 무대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 다음에 올라온 사람이 지오디의 손호영과 웹보이. 웹보이는 아마 그 비를 맞고 늘 젖어서 그 이름이 웹보이로 붙여진 것 같은데, 이들 무대는 정말 사실적 무대로 연출이 돼서 사실적 무대로 연출이 됐고, 그 웹보이라는 사람이 몸에 좀 비만이 있을 만큼 두리둥실한데 그 몸매에 하얗게 하얀 와이셔츠를 입고 비를 그대로 맞으니까 몸에 그 각 선이, 몸의 선이 그대로 드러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이렇게 내가 뚱뚱하지만, 뭐 외벌이가 춤을 기가 막히게 추는 건 아니지만 되게 몸집이 있는 사람이 율동을 하면 율동이 작아도 그 선이 예뻐 보입니다. 뚱뚱한 사람이 춤을 추면 좀 귀여우면서도 예뻐 보여요. 그렇지만 이 사람은 자기의 그 솔직한 모습을 있는 그대로 드러나 보이는 그런 춤을 춤으로써 에스엔에스에서 난리가 난 것이죠. 즉 솔직함, 정직함이 그만큼 힘이 세다는 거죠. 그만큼 강력한 파괴력을 갖는다는 겁니다. 솔직하고 나 있는 그대로, 그 뭐 배가 나왔다 그래서 배를 가리지 않고 오히려 거기에 쫙 달라붙는 셔츠, 그것도 흰색을 입고 비를 맞으니까 있는 몸의 곡선이 그대로 드러나니까 그것을 있는 그대로 보여주면서 이 사람이 세계적으로 에스엔에스에서 화제 인물이 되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이겼어요. 이것은 저는 최고 무대와 자연스러운 무대의 경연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자연스러움이 최고의 무대를 이겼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자연이 갖는 힘이, 자연스러움이 갖는 힘이 이렇게 큰 거구나, 이렇게 설득력이 강한 것이구나 하는 무대를 보면서 이번 주 불후의 명곡은 정말 미친 퍼포먼스를 보였다. 정말 아름다운 퍼포먼스를 보여준 무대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고맙습니다.